안녕하세요, 주폴레옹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뭐, 어, 매매에 대해서 영상을 찍는다기보단 오늘 제가 여행을 가야 돼서 오늘 매매는 뭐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로만 했고, 그냥 오늘 매매 내역은 다들 그냥 한 삼백만 원씩만 사가지고 그냥 조금 조금씩 먹고 뭐 조금 조금씩 잃은 그 정도 금액이라 별 의미 없는 매매 마-, 많아서 매매에 대한 피드백은 하지 않고요. 어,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제가 분할 매수를 하지 않는 이유와 그 다음에 어떤 자리에서 들어가고 어떤 자리에서 손절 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제가 분할 매수를 하지 않는 이유는요, 어, 저는 보통 주식을 살 때 그 자리에서 바로 출발을 할 자리에서만 들어가려고 해요. 단타를 칠 때는. 근데 분할 매수를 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만약에 여기서 구천구백팔십 원을 샀는데 여기서 바로 가지 않고 내려오니까 여기서 이 차 매수하고 또 내려오니까 삼 차 매수를 하게 되는 건데, 단기 매매에서 일단 그렇게 삼 차 매매, 매수까지 간다는 것부터가 들어가는 자리부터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. 어, 이렇게 삼 차 매수까지 들어갔다가 물려가지고 막 중장기 투자 스윙으로 하게 되는 사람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저는 절대 일단 분할 매수를 하지 않고요. 제가 손절을 하는 기준은, 저는 분명 들어갈 때 막 이런, 어, 만약에 보광산업을 들어간다고 치면 이런 여기 만 한, 만 이백오십 원 정도를 지지자리라고 보고 만 원, 만 이백오십 원에 들어가겠죠. 만약에 들어간다고 치면. 그럼 만 이백오십 원에 들어가서, 어, 만 이백 원, 이백오십 원 왔다 갔다 하는 건 괜찮은데 만 이백오십 원을 강하게 누군가 깬다. 그럼 그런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. 막 다른 유튜버들이나 많이 매매하시는 분들 보면, 아, 손절의 기준이 막, 아, 나는 삼 퍼센트 정도 오면 손절 친다 막 이러는데, 저는 그런 퍼센트로 두고 손절하는 게 정말 잘못된 매매 습관이랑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왜냐하면 삼 퍼센트보다 더 빠졌는데도, 어, 의미 있는 자리를 지켜주면 버틸만 한 거고, 삼 퍼센트보다 덜 빠지고 막 일 퍼센트만 빠졌는데도 의미 있는 자리를 지켜주지 못하면 손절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어, 그 정도 있고, 그리고 또 뭐 오늘 영상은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. 아마 내일도 매매 영상은 올리지 못할 것 같은데 다음 주 화요일부터 다시 열심히 매매를 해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